안녕하십니까. 예보관 김태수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중부지방과 전남 서해안, 남해안 일부 지역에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고 그 밖의 지방에서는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중부지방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내리고 있는 비는 저녁부터 밤 사이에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점차 확대가 되겠으며 제주도는 밤까지 가끔씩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기압골 영향으로 전국이 흐리고 비가 오겠고 모레 새벽에 서울 경기도를 시작으로 늦은 오후에서 저녁 사이에는 대부분 비가 그치겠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도는 내일 새벽부터 낮 사이, 충청 이남지방과 강원도는 내일 늦은 오후부터 모레 오전 사이에 국지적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20mm 내외의 강한 비와 함께 많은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강수량의 지역적인 차가 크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약하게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17도에서 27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조금 낮았습니다. 당분간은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는 날이 많아서 아침 기온은 평년보다 좀 높겠고 낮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분포로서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면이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며 내륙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과 모레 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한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